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독립과 종속에 대해서 한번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조건부 확률 개념쌤 뽑아줬던 거 팔십육 페이지입니다. 사건의 독립과 종속, 독립과 종속이 무언지. 자, 독립과 종속. 자, 독립이라는 게 뭐냐? 독립이라는 건 이걸 독립, A하고 B가, A, B가 독립이다. 이거는 뭐냐면 피에이가 피에이랑 같은 게 독립이야. <laughs> 뭔 개소리냐 싶잖아, 그지? 여기에 요게 있는 거. 이게 독립입니다. 잠깐만. 이거야. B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얘기야. A가. 그러니까 피에이나 피에이 바 B나 같은 거를 독립이라고 하거든. 근데 이거 자체가 있잖아. 문제에 나왔을 때 우리가 저거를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우리는 이걸로 안 하고 뭘로 하냐면 이걸로 합니다. 이거랑 같은 말이 뭐냐면 피에이랑 아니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 중에서 이런 거 있었어. 피에이 교 B, 피에이 곱하기 피비 바 A 이런 게 있었거든. 왜? 얘가 이거분의 이거잖아. 맞지? 그래서 이게 곱셈 정리였거든. 곱셈 정리. 이런 걸 곱셈 정리라고 하는 거였었는데 이거가 이거랑 같다. 근데 A, B가 독립이면 얘가 뭐다? 피비지. 얘가 피비가 되는 게 도, B, A하고 B하고 독립이면 얘가 피비가 된다는 거잖아. 피에이 바 B는 피에이가 같고 피비 바 A는 피비랑 같고. 그러니까 얘가 성, 이게 성립하는데 A가 독립이면 뭐다? P, A 교 B가 피에이 곱하기 피비랑 같으면 우리는 이걸 독립이라고 부른다고. 마찬가지, 어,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독립인 거야. 그게 아니면 뭐야? 종속인 거. 알겠어? 이거는 좀 힘들다고 우리가 파악하기가. 어, 근데 요거는 그냥 계산하는 게 어렵지 않아. 어, 저걸 보면 우리는 독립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 예, 저게 아니면 종속인 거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독립이라고 나오면 이걸 풀면 돼. 이걸 풀면 돼. 그리고 A하고 B하고 독립이잖아? 그러면은 A 여하고 B 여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이것도 독립. 이것도 독립.
이것도 독립이야. A, B가 독립이면 A랑 B여도 독립이고 A여랑 B도 독립이고 A여랑 B여도 독립이다. 이게 다 서로 독립이 된다. A하고 A여가 독립이라는 건 아니야. 연결 안 돼 있잖아, 그지? A랑 B, A랑 B여, A여랑 B, A여랑 B여가 각각 다 독립이 된다. 어, 그거 이제 증명도 가능해. 어. 자, 거기 보면 뒤에 보면 이제 배반 사건과 독립 사건의 관계 해가지고 나오고 팔십구 페이지는 넘겨보면 왼쪽에는 배반 사건, 독립 사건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요게 맞나 틀리나 하는 거 참거짓 문제에 잘 나오긴 해. 배반 사건, 독립 사건 사이의 관계가. 배반 사건이 뭐지? 교집합이 없는 거. 겹치는 게 하나도 없는 거. 홀수랑 짝수 같은 거. 배반 사건이야. 배반이면은 두, 두 사건이 배반 사건이면은 독립이냐? 독립이면 배반이냐? 이런 말이 나왔을 때 우리는 상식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 우리 어차피 이거에 대한 상식이 없는 사람들이야. 그지? 독립이 뭔지 얘기하시려고 그랬을 때 속 시원하게 얘기 잘 못해. 기계적으로 가. 식으로 들어가 보라고. 배반이면은 교, 교집합의 확률이 얼마라고? 영이라고, 이씨.
아, 교집합을
어, 겹, 겹, 겹치는 게 없다고. 이거는 교집합 확률이 영이야. 즉 여기가 무조건 영이란 얘기야. 어? 근데 피에이랑 피비가 각 둘 중에 영인 게 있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 그지? 피에이랑 피비 중에서 영인 게 있으면 배반이면 독립이다가 맞겠지. 왜? 둘 다 영 되니까. 근데 보통 피에이랑 피비 중에는 영인 게 안 나오거든. 보통 그렇다는 거야. 백 퍼센트는 아니고. 보통 이 값도 얼마고 이 값도 얼마로 주어지잖아. 그때 배반 사건이면 걔랑 걔랑 이건 영일 거란 말이야. 그땐 독립이 아니고 종속이 되겠지. 근데 그런 조건, 그런 말이 없단 말이야. 그럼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틀려. 독립이면 배반이냐? 이거 마찬가지야. 독립인 거랑 배반인 거랑은 상관이 없어요. 알겠어? 어. 자, 주사, 내가 여기 뒤에 이제 문제가 나올 건데, 주사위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 어, 여기 주사위가 나오네. 유형 삼십일 번을 한번 보자고. 삼십일 번을 보면, 한 개의 주사위를, 주사위를 한번 던질 거야. 주사위 일 회 던질 겁니다. 자, A라는 건 뭐냐? 홀수, 일, 삼, 오야. B라는 건 뭐냐? 소수, 이, 삼, 오야. C라는 건 뭐냐? 오 이상이야. 오, 육이야. 이랬을 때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독립인 걸 찾으시오 이거야. 그럼 우린 뭘 해야 되냐면 여섯 가지를 구해놔야 돼. 피에이, 피비, 피씨, 피에이교 B, 피비교 C, C교 A. 요 여섯 가지 구해놓고 기역, 니은, 디귿 판단하면 끝나는 거야. 피에이는 얼마? 이분의 일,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얘랑 얘랑 교집합 뭐야? 이거 두 개지? 삼분의 일이지? B교 C는 오 하나지? 육분의 일이지? A교 C는 얘랑 얘 오 하나지? 육분의 일이야. 자, 기역. A하고 B. A하고 B. 자, 피에이 얼마? 이분의 일. 피비 이분의 일. 곱하니까 얼마? 사분의 일. 피에이교 B는 삼분의 일이지. 어때? 다르니까 뭐야? 종속. 니은 B하고 C. B하고 C. 자, B 이분의 일, C 삼분의 일. 곱하니까 육분의 일이지? 교집합 얼마? 독립. 이렇게 따지라고. 디귿 C하고 A. 자, C하고 A, C, C 삼분의 일, A 이분의 일 곱하면 얼마? 육분의 일. 독립. 어떻게 따지는지 알겠지? 독립은 이런 식으로 따지면 되는 거야. 자, 독립 사건의 확률 해가지고 삼십이 번까지 보자. 삼십이 번 문제를 읽어보면 A, B가 승부차기를 할 건데 사실 이거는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어. 요번에 월드컵 봤잖아. 승부차기 하면 앞에 사람이 넣으면 뒤에 사람이 좀 쫄리거든. 앞에 사람이 못 넣으면 뒤에 사람이 좀 자신감이 생기는 거고. 이거 독립이 아닌 거야. 내가 봤을 때 이건 동-, 서로 독립이 아니야. 그치? 우리가 지금 주사위 던지고 내일 와서 던지는 건 독립이야. 영향을 주지 않잖아. 내가 지금 저 짝수 나와, 내가 짝수 나오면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해서 짝수 나오면 백만 원, 홀수 나오면 마이너스 백만 원이라고 해서 지금 던진 게 짝수 나온 게 내일 던지는 거에 짝수에 영향을 줘? 그건 상관없거든. 그런 건 독립이야. 근데 승부차기는 사람이 하는 거잖아. 영향을 좀 준다고 이거는. 근데 여기선 그걸 독립이라고 본 거야. 그러니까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애들이 서로 차는 거면 괜찮아. 서로 결과를 모른다면. 근데 이건 조금 그렇지 않나? 이건 축구를 모르는 사람이 된 것 같아. 자, 그래서 자, A는 A는 이게 저 넣을 확률이 영 점 칠, 못 넣을 확률이 영 점 삼이야. B는 넣을 확률이 영 점 팔, 못 넣을 확률이 영 점 이겠지. 괄호 일 번 A, B 모두 서-, 성공할 확률을 구하래. 둘 다 동그라미란 얘기지? 그러니까 뭐 영 점 칠 곱하기 영 점 팔 하라는 얘기지. 우리가 이미 쓰고 있어 이거. 그지? A는 성공, B는 성공 못한대. A, B 이렇게 되는 확률이라는 거잖아. 그럼 A는 성공할 확률이니까 얼마? 칠. 얘는 끝. 삼 번. A, B 중 적어도 한 명이 성공할 확률이래. 그럼 우리 어떻게 할 거야? 일에서 이거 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일에서 영 점 삼 곱하기 영 점 이를 빼주면 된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좀 해봅시다.
그냥 몰라.
독립시행. 아까 얘기한 주사위 던지는 거 생각하면 돼. 주사위 열 번 던질 거야. 첫 번째 던진 게 나온 눈이 그 다음 나온 눈에 영향을 줘, 안 줘? 안 줘. 자, 상자 안에 흰 공이 세 개, 검은 공이 두 개 있어. 딱 뽑았을 때 흰 공이 나오는 사건이 있다 쳐. 이거를 확인하고 다시 넣을 거야. 또 뽑을 거야. 넣고 또 뽑을 거야. 얘네들이 서로 영향을 줘, 안 줘? 안 줘. 근데 뽑고 확인하고 버려. 또 뽑아. 이건 영향을 주지. 복원시키면 독립인 거야. 이런 걸 독립시행이라 그래. 같은 조건에서 서로 독립, 서로 독립인 사건을 여러 번 시행하는 거. 이런 걸 독립시행이라고 한다. 독립시행이라고 했을 때 독립시행의 확률 해가지고 막 문자를 써 있어가지고 뭔 소린가 싶잖아. 이 얘기인 거야. 자, 주사위를 던져서 어, 오 이상, 오 이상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하자. 어? 오 이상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하자. 주사위를 열 번 던질 거야. 열 번. 주사위 열 번 던져가지고 오 이상의 눈이 세 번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인 거야. 어? 그럼 열 번 던지는 거니까 꽤 많이 던지잖아. 그지? 너무 많으니까 다섯 번으로 줄이자. 자, 다섯 번을 던질 건데 그 중에 세 번이 오 이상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이거야. 알겠어? 그럼 우린 뭐 먼저 하면 되냐면 오 이상이 나올 확률을 P라고 하고 이건 뭐야? Q라고 해보자. 응? P 얼마지? 오 이상 나올 확률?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이지? Q는 삼분의 이가 되겠지. 자, 다섯 번은 던질 거라면 그 중에 세 번이 오 이상이 나온대. 그럼 뭐 있겠어? 오, 오, 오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그지? 그럼 이거, 이거 하나의 확률을 한번 구해보자고. P가 몇 번? 세 번. Q가 두 번인 거야. 근데 이런 모양도 있지만 뭐도 있겠어? 이것도 있겠지? 결국은 뭐야? 다섯 번 중에서 동그라미가 들어갈 자리 세 개를 골라주면 되는 거 아니야? 열 가지가 나오겠지. 거기에 삼분의 일의 세제곱, 그거마다 전부 다 확률은 이거란 말이지. 왜 동그라미 세 개, 가위표 두 개가 될 테니까. 이게 바로 뭐냐? 독립시행의 확률인 거야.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일단 한 개 써보는 거야. 확률 구할 수 있잖아. 그런 게 몇 개 나오냐? 오 씨 삼만큼 나온다. 혹은 오 씨 이만큼 나온다. 독립시행의 확률이라는 건 이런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삼십삼 번을 한번 볼까? 삼십삼, 삼십사까지 가봅시다.
삼십삼. 동전을 다섯 번, 한 개의 동전을 갖다가 다섯 번 던질 거야. 다섯 번. 오케이? 어, 그랬을 때 앞면이 세 번 나온대. 괄호 일 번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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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T 나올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지? 근데 얘는 있잖아. 좀 독특하게 다 이분의 일이지? 이렇게 안 되고 그냥 이분의 일의 오제곱 돼 무조건. 이분의 일의 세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인 건데 그게 뭐 이분의 일의 오제곱이지? 다섯 번 중에 몇 번? 세 번. 이분의 일이 몇 번? 다섯 번. 끝. 괄호 이 번. 앞면이 네 번 이상 나온대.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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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요런 놈이 있을 거고 전부 다 H인 게 있겠지. 요런 건 어떻게 해? 오씨 사의 이분의 일의 오제곱. 너는 오씨 오의 이분의 일의 오제곱이 되겠지. 합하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야. 어렵지 않지? 자, 삼 번. 앞면이 적어도 두 번 나온대. 앞면이 적어도 두 번 나온대. 앞면은 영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나올 수 있거든. 그 중에 두 번 이상이니까 반대가 뭐야? 영 번, 한 번. 오케이? 일 빼기 오씨 일에 한 번 나오는 거 이분의 일의 오제곱 더하기 오씨 영에 이분의 일의 오제곱 안 나오는 거 빼면 되겠지? 이렇게 하는 거야, 독립시행. 계산은 쉽지 않아요. 아, 저 어렵지 않아. 뭐 정답 삼십이 분에 되는 거잖아. 네. 다음 넘기시고 삼십사. 요번 단원 마지막 문제. 요거 하고 여기 문제 좀 쭉 풀자. 음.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홀수의 눈이 나오면 동전을 세 번. 홀 나오면 동전을 세 번 던지고 짝 나오면 동전을 몇 번? 두 번 던진다. 동전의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이런 문제네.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 구하래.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 둘로 나눠서 홀 나오고 H, H, T 되는 거랑 더하기 짝 나오고 H, H 될 확률 구하면 되는 거지. 홀 나오고 이분의 일 곱하기 삼 씨 이의 이분의 일의 세제곱 되는 거지. 되지? 짝 나오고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씨 이의 이분의 일의 제곱하면 되겠지요? 자, 해봅시다.